에프이비씨 일 분 칼럼, 잠실 주은혜교회 허신영 목사님과 함께합니다.
샬롬, 여러분에게는 참 스승이 있습니까? 참 스승이 있는 사람의 삶은 언제나 올바른 삶을 살아가도록 도전받습니다. 모든 그리스도인에게 최고의 스승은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 예수님은 참된 인생의 길을 몸으로 보여주셨습니다. 인자가 온 것은 섬김을 받으려 함이 아니라 도리어 섬기려 하고 자기 목숨을 많은 사람의 대속물로 주려 함이니라. 예수님은 높임을 받기보다 낮은 자리에서 진정한 섬김의 본을 보여주셨습니다. 진정한 섬김의 길이 가장 가치 있고 복된 길임을 알려주십니다. 여러분은 가정이나 교회 공동체에서 대접을 받고자 하는 마음이 큽니까? 아니면 진정으로 섬기고자 하는 마음이 더 큽니까? 인생의 참 스승 예수 그리스도의 가르침을 따라 겸손한 섬김의 삶을 살아갈 수 있는 복된 인생 되시길 축복합니다.
에프이비씨 일 분 칼럼, 성숙한 교회 공동체를 위해 모든 성도들이 한마음으로 걸어가는 평안한 교회, 잠실 주은혜 교회와 함께했습니다.